국내 반려동물 인구 1,000만 시대가 되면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시장이 바로 펫보험 시장입니다. 하지만 시장 활성화 초기 단계여서 아직 가입률은 선진국에 비하면 턱없이 낮은 수준인데요. 이 보험사마다 보장 내역과 기간 등을 손보며 펫보험 시장이 본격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송현주 기자입니다.
반려동물을 대상으로 한 펫보험은 국내에선 지난 2007년 처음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10여 년간 반려동물에 대한 통계가 부족하다 보니 불완전한 상품이 대부분이었고 이렇다 보니 소비자들도 크게 눈길을 주지 않았습니다. 지난 2017년을 기준으로만 봤을 때 국내 펫보험 시장의 연간 보험료는 10억 원 규모, 가입률 역시 0.02% 수준에 그쳤습니다. 펫보험 선진국인 영국 18%, 독일 15% 등에 비해 현저히 낮은 수준입니다. 이런 탓에 손보사는 지난해 10월부터 보장기간과 범위를 대폭 확대한 펫보험 상품을 선보이며 변화를 꾀했습니다. 이 같은 변화에 따라 현재는 지난해 대비 10배 이상의 성장률을 보이며 펫보험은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대략 연간 계약 건수가 2,000에서 2,600건 정도로 추산을 하고 있고, 그 금액으로는 연간 10억 정도를 추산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출시하고 나서 시장이 한 10배 정도 성장을 했고요. 건수로는 한 2만 건이 좀 넘는 건수, 그리고 액수로는 한 100억 원 정도. 지금 훨씬 더 이 펫보험에 대해 어떤 효용이라던가 소비자 이제 니즈에 부합하는 부분이 잘 알려진다고 한다면은 훨씬 더 크게 성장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상품 변화와 함께 가입과 보험금 청구 역시 간소화한 점도 펫보험 시장 확대에 힘을 실었습니다. 인터넷, 모바일 등을 통해 가입이 쉬워졌고 진료비 간편 청구 시스템 역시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 기존에 보장되지 않았던 장례 지원비나 피부질환 질병 등 보장까지 내역을 대폭 확대하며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아울러 지난 2014년부터 시행된 반려동물 등록제도와 동물병원 진료비 표준수가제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 높은 진료비 부담에 대한 지적이 잇따르면서 국회 등에서 입법 방안이 마련되고 있는 점도 향후 펫보험 시장 확대의 긍정적인 신호탄입니다.
동물들 등록제가 모두 의무화가 되면 훨씬 더 쉬울 거고요. 가장 어려운 게 이제 동물들을 구분해서 표준수가 제도가 또 중심이 되는 게 맞아요. 지금 동물병원이 부르는 게 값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게 돼야 보험사에서도 보험료를 산정을 한다든지 할 수도 있으니까 표준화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음, 네. 음,
예전에 비해서는 활성화됐고 앞으로도 훨씬 활성화될 거라고 봅니다.
음.
반려동물이 또 하나의 가족이 되고 있는 요즘, 업계와 학계, 정부의 제도 개선 등 노력으로 반려동물 보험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빡센뉴스 송현주입니다.